아니 이미카, 내가 지금
아니 찍지 마. 무슨 안 예뻐.
우리 세탁기 지금 냄새 왜 이렇게 많이 나?
몰라.
어?
아니 내가 예쁜데 찍어야지. 너 지금 찍으면 뭐 조회수 안 나.
아니 지금 세탁기 새 옷을 지금 꺼내 입었는데 걸레 빠른 냄새가 납니다.
그래서 너 빠르는 거야.
인터넷에 찾아봤는데 과탄산 소다를 뜨거운 물에 넣고 세탁기 돌리면 좀 깨끗해진다고 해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여기 뜨거운 거 있는데?
여기가 그 문제 세탁기와 빨래가 있는 곳이거든요. 근데 그냥 여기 지금 근처만 와도 옷에서 지금 걸레 냄새가 막 진동을 합니다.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이 세탁기에다가 과탄산소다 어디 갔냐? 아, 과탄산소다 어디 갔어? 과탄산소다 내가 여기 위에 놔뒀는데 없어졌네? 아, 여기 있네? 여기 있다. 과탄산소다. 걸레 냄새. 자, 이거를 이제 두 컵을 넣으라는데 제가 두 컵에 종이컵이 없으니까 그냥 대충. 응? 숟가락이 나왔네. 이 정도면 두 컵인 것 같죠? 자, 이 정도 이제 넣었으니, 아야, 아씨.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, 아휴, 왜 이렇게 개판이냐 여기. <laughs> 뜨거운 물이 전혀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뜨거운 물을 좀 여기 받아야 됩니다.
아니 근데 뜨거운 물도 끓어야 돼. 많이 뜨거워야 돼.
자, 그리고 세탁기를 일단
아, 나 샤워하고 있다.
분리물 할까?
아, 뜨거운 물 너 끓어야지.
10분 정도. 아니, 세탁을 10분 했는데 왜 44분이야? 아, 분리임이라서. 자, 이제 다들 짐작하셨겠지만
와, 박수.
저 세탁기 영상 결국 마무리를 못했습니다.
자, 또 해보세요.
내가 뭐 제대로 뭐 마무리를 뭘 하는 게 있나.
자, 예.
결론적으로 저거 과탄산 놓고 했는데 잠깐만 효과 있고
바닥에 놓고
나중에는 좀 효과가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.
많이 많이.
천천히.
그 세탁기에서 냄새가 좀 많이 나는데 락스 넣고 해가지고 조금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.
아이, 잘하네. 어유, 국물까지 같이 떠먹어.
죄송한 마음을 담아 제가 모코코가
아이, 잘했네.
포크질하는 영상으로 대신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거라도 좀 예쁘게 봐주십시오.
아우, 맛있다.
요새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
아이, 맛있어.
구독자가 한 명씩 자꾸 줄어드는데 구독 취소하시면 안 됩니다.
잘했네.
언젠가는 제 컨텐츠도 재밌게 대박 날 날이 오겠죠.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. 새벽에 <laughs> 자다가 이상한 소리가 나가지고 잠깐 가봤더니
노란 차? 응, 시끄러워.
끄야, 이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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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끄야.